기원전 로마, 신탁의 시대. 왕도 장군도 심지어 원로원조차 한 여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녀는 신의 뜻을 전달하는 존재, 시빌라. 그리고 그 시빌라가 남긴 예언서 시빌라의 신탁은 이후 수백 년 동안 로마의 운명을 좌우하는 성스러운 문서로 숭배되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른 뒤 이 예언서 속에 등장하는 한 인물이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게 됩니다. 놀랍게도 그는 예수와 너무나도 닮아 있었죠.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치밀한 각본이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고대 예언서에 숨겨진 놀라운 이야기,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조작의 흔적에 대해 깊이 파고 들어갈 것입니다. 시빌라의 신탁서, 그리고 바티칸. 감춰진 역사와 드러난 진실 사이에서 진짜 신의 뜻은 무엇이었을까요?
시빌라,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 신의 뜻을 전달하는 여예언자들의 총칭입니다. 그녀들은 신전의 깊은 동굴 속에서 환각 상태로 미래를 예언했고 그 예언은 나무판이나 두루마리에 기록되어 남겨졌습니다. 특히 로마에서는 쿠마의 시빌라가 전한 시빌라의 책들이 로마 국가 자체의 안위를 좌우하는 국가 예언서로 기능했습니다. 전쟁, 기근, 천재지변, 위기가 닥치면 로마 원로원은 이 예언서를 꺼내들고 해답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기원전 팔십삼 년 로마의 대화재로 인해 원본 시빌라의 책은 불에 타 사라지고 맙니다. 이후 로마는 소각된 예언서를 복원하려 시빌라의 이름으로 전승되던 각지의 신탁들을 수집해 새롭게 편집합니다. 바로 이 시점부터 시빌라의 신탁은 단순한 고대 예언서를 넘어 정치적 종교적 의도를 품은 문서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수백 년 후 새로운 흐름이 이 문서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바로 기독교의 등장입니다. 기독교가 로마 제국 내에서 점차 세력을 키워가던 이, 삼 세기경, 시빌라의 신탁서에 그리스도와 놀라울 정도로 유사한 구세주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신의 아들이 처녀에게서 태어나고 인류의 죄를 대신해 고난받으며 죽음을 이기고 부활한다는 서술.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일부 고대 문헌 연구자들은 여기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 예언이 실제로 존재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기가 문제입니다. 시빌라의 예언이 처음 쓰인 시점은 예수보다 수백 년 전. 그렇다면 두 가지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첫째, 예수의 탄생은 이미 고대에 예언된 신적 사건이다. 둘째, 누군가 예언서를 기독교 친화적으로 다시 썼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가능성에 힘을 실어주는 정황은 있습니다. 기독교가 로마 국교로 공인되기 전까지 수백 년 동안 교회는 제국 권력과 충돌했습니다.
핍박을 피해 언더그라운드로 숨어들며 신자들은 스스로의 정당성을 입증할 도구가 필요했죠. 그때 이미 로마 내에서 신비한 권위를 가진 시빌라의 예언서는 탁월한 선교 무기가 됩니다. 예수가 하나의 종교 창시자가 아니라 이미 로마 예언 안에 등장한 예정된 인물이라는 내러티브는 로마인들에게 충격과 호기심을 동시에 안겨주었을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교회는 시빌라의 예언서를 해석하고 인용하며 때로는 덧붙이고 편집하며 신학적으로 재구성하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중세의 문헌 시빌린의 오라쿨라입니다. 고대 시빌라 예언과 초기 기독교 신학이 결합된 이 문서는 일 세기부터 오 세기 사이 다양한 기독교 저자들에 의해 수정되고 보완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신약 성서의 예수와 닮은 메시아 예언들이 다수 등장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시빌라 문서들이 오늘날까지도 완전하게 공개된 적이 없다는 점입니다. 일부는 바티칸 비밀문서고로 불리는 바티칸 아카이브에 보관되어 있으며 학계나 대중이 접근하기는 극도로 어렵습니다. 바티칸 금서실의 존재는 역사적으로 명확히 확인되어 있습니다. 과거 교회가 신학적으로 위협이 된다고 판단한 문서, 이단적인 사상을 담고 있다고 간주된 문헌, 그리고 교리와 충돌할 여지가 있는 고대 문서들이 이곳에 보관되었습니다. 시빌라의 예언서 혹은 그에 준하는 문서가 그 안에 있다는 주장은 아직 명확히 증명되지 않았지만 의심을 거둘 수 없는 정황들이 존재합니다.
음모론자들은 말합니다. 시빌라의 예언서는 원래 예수를 말하지 않았다. 그것은 기독교가 로마 권력과 결합해가달 과정에서 자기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 편집된 예언이다. 이에 반해 전통 신학자들은 이렇게 말하죠. 그 예언은 성령이 고대 세계에도 예비하신 복음의 흔적이다. 단지 그 해석이 다양할 뿐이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세주 예수는 정말로 시빌라의 예언 속에 예고된 존재였을까요? 아니면 그 예언은 누군가의 필요에 의해 새롭게 쓰여진 시나리오였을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질문은 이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이 하셨다는 이름 아래 누군가 만들어낸 이야기 속에서 진실이라 믿고 있는 건 아닐까요?
진리는 숨겨질 수 있을까요? 혹은 진실이란 결국 믿음이 만들어내는 또 다른 신화일 뿐일까요?
시빌라의 신탁서, 그 오래된 예언 속에 감춰진 의문의 조각은 오늘날 우리에게 여전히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